Classic mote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5 닷지독타 더즈 독타 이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대담한 스타일링, 인상적인 성능, 첨단 인테리어를 조합해 출시되었으며 가격 대비 가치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5 독타는 정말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근육질의 디자인 언어를 담아내며 닷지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넓게 펼쳐진 그릴과 통합형 LED 헤드라이트가 특징이며 특히 야간 주행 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후드는 날카로운 라인과 기능적인 통풍구로 구성되어 있어 시각적 효과뿐만 아니라 실제 퍼포먼스에도 도움이 됩니다. 측면에서는 넓은 휀더와 낮은 차체, 차량 전체를 따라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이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는 전체 길이의 LED tail lamp 스포일러 그리고 듀얼 머플러로 마무리되어 고성능 차량임을 암시합니다. 차량 색상은 매트 블랙, 전기 블루, 불에 탄 듯한 오렌지 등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어 시각적인 즐거움도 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독타는 외관만큼이나 인상적입니다. 닷지는 이번에 실내를 확실히 현대적으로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운전자 중심의 구조로 설계된 인테리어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3.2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이 눈에 띕니다. 최신 유커넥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합니다. 소재 역시 고급 가죽, 알루미늄 트림, 부드러운 플라스틱 등으로 구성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시트는 몸을 잘 잡아주는 스포츠 스타일이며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합니다. 실내 조명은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옵션으로 제공되는 파노라마 선루프는 더욱 넓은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공간 측면에서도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여 일상용으로도 무리가 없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독타가 진가를 발휘합니다. 트림에 따라 다양한 엔진 옵션이 제공되는데 기본 모델은 300마력급 2.0리터 터보 4기통 엔진을 탑재해 일상주행과 주말 드라이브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매력은 고성능 모델에 있습니다. 슈퍼차저가 장착된 6.4리터 V8 엔진은 무려 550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자랑하며 닷지가 V8 엔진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자동차 팬들에게 반가운 소식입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후륜구동이 기본이며 일부 트림에서는 AWD도 선택 가능합니다.
고성능 모델은 0에서 100kmh까지 약 4초 이내로 도달하며 튜닝된 배기 시스템 덕분에 사운드도 굉장히 강렬합니다. 핸들링도 향상되어 어댑티브 서스펜션과 강화된 차체 강성, 날카로운 조향감으로 기존 닷지 차량보다 훨씬 민첩한 느낌을 줍니다. 가격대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기본 모델은 약 39,000달러 한화 약 5,300만 원부터 시작하며 기술과 성능을 고려하면 꽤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중간 트림은 5만 5만 5천 달러 수준이며 최상위 고성능 VL 모델은 약 6만 8천 달러 한화 약 9,300만 원입니다. 가격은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지만 동급 성능과 기술을 가진 경쟁 차량들과 비교하면 합리적인 수준이며 닷지만의 독특한 개성과 매력을 함께 제공한다는 점에서 충분한 가치를 지닙니다. 정리하자면 2025 닷지 독타는 올해 가장 기대되는 미국산 퍼포먼스 세단 중 하나입니다. 대담한 디자인, 정교한 인테리어, 짜릿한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요소를 두루 갖춘 모델입니다. 여러분은 이 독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Classic moters였습니다.